안녕하세요. 후장군 막둥둥 후장군 막둥둥
아니, 왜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거야? 엄마.
엄마. 자, 오늘은 막둥둥 대 돼지갈비 대 몽키 스피너의 경기가 있습니다.
인사 인사.
선은 이고요. 전 여기서 촬영을 할 겁니다.
의자
1라운드 고! 그래서 난리죠. 은찬이 선수 넘기죠. 엄마의 기회자 살리래요. 세 터치 안에 넘겨야 됩니다. 엄마 쪽으로 가고요.
오오오.
네, 엄마 선수 살립니다. 엄마 1점.
아니 이건 아니지.
1점 맞아, 이런 것도.
드록시 사시까.
오씨. 아.
1대1. 25점 내기.
25점 너무 많아.
엄마 1점.
오케이.
엄마 축하합니다. 돼지갈비씨.
돼지갈비씨?
몽키 스피너 분발해!
돼지갈비씨 뭐야?
죽어요.
오씨.
머리 이렇게 가네요. 두 넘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기부찬 선수 살렸는데요. 넘기네요. 또 엄마 넘기요. 기부찬 넘기고 엄마 기부찬
오이.
엄마 기부찬 파울이입니다.
어, 아, 이건 아니야. 에이.
무효.
무효.
서브하네요. 스파이크 안 돼요?
아이. 스파이크 안 되지.
너무 좁아서.
어,
쏘리 무료 무료.
무효.
무효.
왜 얘네는 무효.
파!
이겼다.
아니야, 이거는 네가 진 건데 이건 무료 처리 시작.
넘어졌잖아.
무효.
지금 2대1로 엄마 앞서가고 있고요. 집중합시다, 돼지갈비씨.
오오오. 오. 오.
기부찬 이걸 살리고 치고 치고 바로 넘겨야 돼. 세 번 터치했어. 어야, 오 살려 살려 살려. 엄마 드롭샷. 은찬이 이제 살려 살려.
다시.
안 끝났어. 살려. 오, 아직 안 끝났어. 살려. 박보람 살려. 어디 가는 거죠?
오.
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바로 이어서 하면 돼요. 잡지마 엄마, 쳐 그냥.
아니, 여기서 멈췄잖아.
주고. 안녕하세요. 중계입니다. 후장군의 중계 시간인데요. 네, 김은찬 선수 치고 엄마 선수 치고.
오씨.
네, 엄마 3대1.
비키세요, 좀 비키시라고요. 이거 절로 가서 해, 저기 가서.
중계해줘야 될 거 아니.
어?
3이다. 3.
어이.
아니 엄마 파울이지.
뭐? 왜?
너 파울이야, 파울.
발로 했잖아.
발로 해도 되는데 파울로 할게요, 이번엔.
발 선수 했어.
엄마.
그럼 나도 발.
그렇지.
엄마. 엄마. 위에 떴어요. 엄마.
안 넘었어.
올.
이겼다.
이건 바람의 중계로 은찬이 승 3대2.
네, 서브 이상하네요. 은찬이 씨, 다시 서브하세요. 시작.
띠용.
톡.
톡.
네, 김은찬 머리로.
빠샤!
호이.
네, 오, 엄마! 3대3. 내려와서 할게요. 잠깐 타임.
아.
삑! 타임. 잠깐만요. 시작.
저쪽에서 찍어, 그러면.
여기가 더 편하네. 소파에 앉아서 할게요.
그래.
바꾸람. 네, 은찬이 선수, 엄마 선수. 김은찬 넘겨야죠!
두 개.
김은찬 넘겨야 돼요.
호이. 호이.
엄마는 너무 빨라서 안 찍혀요.
오케이. 엄마 손.
엄마는 너무 빨라 바로바로 쳐서. 엄마 서브 넣으세요.
엄마 손.
4대2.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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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이. 아.
와!
4대3.
오케이. 호이. 호.
엄마 승.
너.
이건 엄마 승이야.
이거 무효 같아 좀.
무료가 아닌데.
무효.
무효 아닙니다.
등표.
제가 중계진입니다.
등표.
5대3이에요.
어.
네, 살렸어요. 이거 아웃인데. 게임 중단.
왜?
VR, VR, VR.
뭘 VR이야, 해봐. 오케이. 엄마 손.
기분 6대3. 자, 딱 7시까지 할게요. 51분이니까.
증표. 은찬 여기서 지면 게임 없어요?
아, 싫어.
이겨.
아.
없어요, 은찬이 게임.
지금 6대4? 6대.
형아도 엄마랑 한 판 하고 싶은데 나 막 다이빙 뛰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래. 아, 그건 안 되지. 은우 6대4지?
아니 6대3이야.
아, 6대 4야.
6대4 몇 점? 알았어, 6대4 하고 10점 내기.
알겠어. 1점 준다. 10점, 아, 10점 아니야. 51분 7시. 아, 알겠어.
10점 내기.
응.
에?
이겨. 안